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팔월 십팔일 예정된 전당대회 예비경선을 칠월 십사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준비위원회 대변인을 맡은 정을호 의원은 이십팔일 예비경선 당선자 수는 당대표 세 명, 최고위원 여덟 명으로 종전과 같다고 밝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비경선 선거인단 투표 비율엔 권리당원 의견을 대폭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후보를 세 명으로 압축하는 당대표 예비경선은 기존 중앙위원 칠십 퍼센트 시민여론조사 삼십 퍼센트에서 중앙위원 오십 퍼센트 권리당원 이십오 퍼센트 시민여론조사 이십오 퍼센트로 변경했고, 여덟 명으로 압축하는 최고위원 예비경선도 기존 중앙위원 백 퍼센트에서 중앙위원 오십 퍼센트 권리당원 오십 퍼센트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기존 국회의원이나 당협위원장 등을 포함해 팔백 명 이내로 구성되는 중앙위원회가 가지는 권한이 너무 크다는 지적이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그럴 경우 당원이나 지지층 사이에서 인기가 없는 편이어도 조직력을 잘 갖춘 후보가 예비경선을 통과하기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당원과 지지층 사이에서 인기는 있지만 당내 입지가 약한 후보의 경우 문턱을 높지 못하고 컷오프되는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룰이 변경되면서 당원과 지지층 사이에서 호응이 높은 후보들의 경우 예비경선을 통과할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동시에 당 지도부에도 입성할 가능성 역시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원과 지지층 사이에서 백 퍼센트 만족할 한은 아니겠지만 절반 정도는 진일보한 셈입니다. 전당대회 최대 관심사는 최고위원 다섯 자리에 과연 누가 입성할지 그 여부를 하겠습니다. 당대표 자리는 얼마 전 물러난 이재명 전 대표의 연임이 확실시되기 때문이죠. 현재 민주당과 지지층의 절대적 지지를 받고 있는 그를 넘어설 후보는 없는 상황이라 당대표 후보 단독 출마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다만 이날 회의에선 그러한 선거 방법은 아직 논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을호 의원은 지금 논의하면 어느 한 분의 단독 출마를 예정하는 거라 출마 의향이 있는 다른 분들에게 부담을 줄 수 있다는 부분을 고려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출간한 이재명 전 대표의 배우자인 김혜경 씨의 요리책 밥을 지어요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가 윤석열 검찰의 잇따른 공격에 의해 일주일마다 보통 세 차례가량 재판을 받으면서 변호사 수임료 등 재판 비용이 막대한 상황으로 경제적으로도 타격이 큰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지층을 중심으로 변호사 수임료에 보태기 위한 자발적인 구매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정치인이 정치자금이 아닌 변호사비를 후원받는 것은 불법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밥을 지어는 이번 주에 주간베스트에 올라갔습니다. 삼십 일 기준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이십사에서 종합 이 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 등을 둘러보면 열 권씩 구매했다는 그런 분들도 있더군요. 이렇게 주문이 폭주하면서 육 년여 전 책이 예약 판매가 되는 기이한 현상도 일어난 것입니다. 아마 출판사도 새롭게 책을 찍어내야 하는 상황이라 그런지 지금 주문하더라도 칠월 십일 이후에나 발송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 전례 없는 현상에 나경원은 페이스북에서 이재명 대표 변호사비 걱정만큼 쓸데없는 게 세상 천지에 없을 듯하다라며 개딸로 추정되는 이 대표 추종자들이 이 대표 변호사비가 만만치 않아 걱정된다며 책이라도 사주자고 했다고 한다. 대한민국 제일야당이 이 대표 개인 로펌으로 전락해버렸다라고 공격했습니다. 나경원한텐 그런 팬덤 같은 거 없으니까 졸라 부럽긴 한가 봅니다.
나경원은 이재명 백분의 일만 털어도 재판받은 거 훨씬 많을 텐데 말입니다. 앞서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은 문재인 정부 시절 나경원과 관련해 자녀 입시 채용비리, 홍진학원 사학비리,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사후위함 및 부당특혜 논란 등 수많은 범죄 의혹이 나올 때마다 열네 차례나 수사기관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검찰이 이를 거의 수사나 압수수색 없이 뭉개버렸으니 말이죠. 세상에 이런 치외법권 영역에서 사는 인간들도 있군요. 그런 밥을 지어요 요리책 외에도 이재명이 직접 저술한 책들 역시 함께 구매하자는 목소리도 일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구분팔, 함께 가는 길은 외롭지 않습니다. 그 꿈이 있어 여기까지 왔다 등입니다. 윤석열 패거리들과 모피아들의 족박아식 부자 감세는 나라 곳간이 거덜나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출범 초기부터 상속세 인하를 줄곧 만지작댔는데요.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은 이십칠일 상속세 개편을 가장 시급한 사안으로 꼽았습니다. 현재 상속세는 금액에 따라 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세율로 매겨지는데요. 여기서 최고 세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포인트 낮추겠다는 겁니다. 이를 두고 최배근 건국대 경제학과 교수는 자신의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이 정권의 주요 공직자들은 부끄러움조차 없음을 진작 알았지만 이제는 국민들에게 대놓고 어쩔래식이다라며 당신들의 솔직한 모습을 드러내줘 고맙다 해야 하나라고 물었습니다. 최배근 교수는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 상속세를 납부한 사람은 만 오천칠백육십 명이었고 이중 상위 십 퍼센트의 상속재산은 일 인당 평균 약 이백팔십육억 원이었다라고 짚었습니다. 여기서 최고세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낮춰서 모든 구간에 적용할 경우 상위 십 퍼센트의 감세 혜택은 전체 감세액의 약 구십일 퍼센트를 차지할 걸로 추정했습니다. 그 금액은 일 인당 무려 사십삼억 원가량의 세금이 감면되는 것이고 다 합치면 천오백칠십육 명에게 감세해주는 금액이 육조 칠천억 원에 달한다는 설명입니다. 최배근 교수는 수백억 원 이상을 상속하는 이들의 세금 감면이 가장 시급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이들, 국가 권력 장악의 목적이 공적 권한의 사유화를 통한 사적 축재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줄 뿐이라며 대한민국이 얼마나 약탈적인 사회인지를 알지 못하면 내 세금이 증가하지 않는다고 무관심하거나 내 세금도 조금 줄기에 좋아한다면 그냥 바보로 살 수밖에 없다라고 직격했습니다. 최배근 교수는 천오백칠십육 명에 대해 전국민 민생회복 지원금의 절반 이상에 해당되는 감세를 해주면서 민생을 지원할 돈은 없다는 정권이고 이를 이해해주는 국민은 현재의 고통을 힘들다 푸념할 자격이 없다라며 개인의 무지는 개인 고통의 근원이고 한 국가 지도자의 무지는 망국의 근원이라는 것은 만고불변의 진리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재부 차관 출신인 안도걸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지난 이십오일 입장문에서 용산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은 연일 부자들의 상속세를 깎아주기 위해 야단법석이라며 자영업 폐업 급증, 고물가, 고금리, 내수 침체에 삼중고에 고통받고 있는 서민들은 안중에도 없이 수백억 자산가들의 상속세를 낮추는 데만 골몰하는 모양새다라고 직격했습니다. 안도걸 의원은 지난해 상속세 신고 인원은 만 팔천이백팔십이 명으로 전년보다 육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 작년 신고 인원 만 팔천이백팔십이 명은 연간 사망자의 오 점 이 퍼센트 수준이다. 상위 오 점 이 퍼센트에 대한 과세를 두고 중산층의 징벌적 세금이라고 하는 국민의힘 주장은 지나친 왜곡이자 과대포장이라며 나머지 구십사 점 팔 퍼센트는 여전히 상속세를 낼 필요가 없다라고 짚었습니다. 안도걸 의원은 특히 윤석열 정권이 최고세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인하하려는 그 대상에 대해 이들은 전체 과세 대상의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전체 상속세의 육십오 점 칠 퍼센트를 냈다라며 상위 일 퍼센트 중에서도 위쪽에 있는 이들의 세금을 깎아주려는 행위라고 직격했습니다. 요약하면 상속세를 내는 대상은 재산 상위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에는 해당되지 않는 격입니다. 상위 이 퍼센트 정도가 부담하는 종부세처럼 중산층이고 서민이고 낼 세금이 아닌 거죠. 또 전체 상속세 중 삼분의 이가량은 상위 영 점 삼 퍼센트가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내는 세금을 팍팍 깎아주겠다는 것이 가장 최우선 과제라고 떠들고 있습니다. 현재 시민들의 민생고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말입니다. 이런 초보자들의 세금만 깎아주겠다는 발상에 하고 있는 모피아들 재산은 얼마나 됩니까? 상속세 개편이 제일 시급하다는 최상목의 경우 올해 신고한 재산이 사십이억 칠천만 원으로 일 년 새 이억 오천만 원 불었다고 합니다. 또 방송에 나와서 상속세 완화 그리고 종부세 폐지를 주장한 성태윤 용와대 정책실장의 재산은 팔십팔억 원이라고 합니다. 자기들이 낼 세금만큼은 악착같이 깎겠다는 그런 의지가 느껴집니다. 서울시장 오세훈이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백십억 원을 들여 광화문 광장에 백 미터 높이 태극기 게양대 그리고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는 불꽃을 설치한다고 했죠. 땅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다섯 살 훈이만도 못한 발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지난 이십육 일 서울시민 정책 제안 사이트 상상대로 서울엔 한 시민이 강력히 반대하며 철회를 요구한다라며 백 미터 높이의 대형 태극기와 꺼지지 않는 불꽃은 과거 독재 정권 시절 볼 수 있었던 과도한 국가주의 상징물을 연상시킨다라고 짚었습니다. 댓글 반응도 북한 대형 인공기랑 뭐가 다르냐, 국기를 거대하게 세우면 애국심이 생기냐, 세빛둥둥 태극기 부대냐, 백십억이나 하느냐 등이 지배적이죠. 또 장경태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도 이십팔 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천십삼 년 건축 전문가 백 명이 뽑은 한국 최악의 현대 건축물 일 위 서울시청 시청사, 사 위 세빛둥둥섬, 오 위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뽑았었다라며 오세훈 시장은 여기에 최악을 하나 더 추가하는 건가? 당시 건축가들은 서울시청 시청사에 대해 주변과 조화되지 않고 외계의 건물 같다고 평가했다라고 질타했습니다. 역시 오세훈이가 손댄 토건 사업들은 다 저 모양이었군요. 그러면서 경복궁 광화문 앞에 대형 태극기라니 초대형 태극기 게양대의 미래도 이와 같지 않을지 우려가 크다라며 서울시민의 자부심인 광화문 광장을 개조해 수백억 소요하는 대규모 사업인데도 오로지 시장의 결정만 있고 시민소통 시민참여는 그 어디에도 없다라고 질책했습니다. 한강 르네상스에 유독 집착하는 오세훈이는 올해 초 종로구 열린 송현녹지광장에 이승만 기념관 건립을 추진하겠다고 했는데요. 그 전엔 이건희 기증관에는 다른 시설물을 짓지 않고 까지 비워놓겠다고 해놓고는 저런 얘기를 한 겁니다. 시민들의 의견은 수렴하지 않고 제멋대로 결정하는 것도 문제지만 뛰어난 독재자 찬양까지 저리도 집착하는 걸 보니 북한에 있었으면 김씨왕조의 열렬한 충신이었겠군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